가장 큰 슈룹이자 극한 직업인 중전 화령만큼이나 극한 직업을 가진 자는 딸바보, 바로 영의정이죠. 십사 화 보면서 좀 안 됐다는 생각을 한 건 처음이었네요. 목숨 걸고 태인세자 죽여서 만든 왕을 딸에게 줬는데 시 다른 아이를 낳질 않나. 그 아이는 역모를 일으킨다지 않나. 이번엔 어떨까요? 의성군의 진짜 아비가 천한 권의관이라는 사실을 안 대비는 자신에게 사위를 바치라고 하는데 영의정 황원형은 딸을 위해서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진짜 사위 권의관을 대비에게 바치는 게 딸을 위한 일일까요? 아니면 딸의 남자를 대비로부터 지켜주는 게 맞을까요? 하지만 권의관, 즉 이익현은 중전의 손에 있습니다. 뒤가 시린지도 모르고 내의원 바닥에 숨겨진 검안서를 찾던 이익현은 중전의 귀신 같은 등장에 모골이 송연해집니다. 세자를 죽인 자가 누군지 알아냈다며 자신의 본명 석자까지 정확히 밝힌 중전 앞에서 이익현은 각오를 한 듯 비장한 표정을 짓습니다. 설마 황수건이 대비 앞에서 의성군을 왕의 친자라고 끝까지 거짓말한 것처럼 오리발 내밀진 않겠죠. 중전 화령은 이익현이 세자 하나로만 죽이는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역모를 꾸밀 수 있음을 예상합니다. 황수건의 끄나풀인 줄 알았지만 반대로 이익현이 황수건을 움직여왔다는 걸 깨닫게 되면서 뭔가 큰 일이 벌어져 궁이 혼란을 일으킬 거라는 짐작을 할 겁니다. 그동안 왕자들 건사하느라 뛰어다녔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왕실의 안위가 달린 큰 위기를 직감했을 거예요. 그래서 폐비 윤씨에게도 아들이 하는 일을 멈추게 했어야 했다고 말하죠. 역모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피가 피를 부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전은 세자를 독살한 자를 찾았지만 아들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는 걸 뒤로 하고 일단 급한 불부터 꺼야 합니다. 이익현을 따르는 무리들을 찾아내야 하는데요. 이익현을 옥사에 먼저 가둔 다음 그를 필두로 역모를 일으키려던 자들을 색출하려고 하겠죠. 이들이 거사를 앞두고 가진 회합에 이익현은 없습니다. 며칠째 사라진 이익현 때문에 불안해서 거사를 해야 하는지 내부적으로 흔들릴 것 같아요. 왕 이호는 중전이 밝혀낸 범인이 영안대군 이익현이었고 그가 권의관이라는 사실을 알고 놀랄 겁니다. 더 놀랄 일이 있지만 이익현은 숨길 것 같아요. 의성군이 자기 아들이란 걸요. 이호는 태인세자에 대한 죄책감이 있어서 차분한 마음으로 이익현과 대화하려고 옥에 찾아가는 듯한데요. 그 차분함은 오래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미 이익현은 형이 죽던 날 현장에 이호도 있었고 독살을 알고도 모른 척했다는 사실을 황원형으로부터 들었죠. 이호에게 독이 오를 때까지 올라있는 상태. 왕 이호야말로 독살의 최대 수혜자이자 역모자라며 쏘아붙여 이호의 유일한 양심의 가책을 더욱 자극할 것 같습니다.
왕 이호는 대대적으로 역모자를 축출하지는 못하고 조용히 일을 처리할 겁니다. 재발적인 부분이 있으니까요. 역모자들을 축출한다 해도 어디선가 태인세자의 독살을 증명할 검안서가 세상에 드러나면 계속 왕권의 위협을 받기 때문에 검안서를 갖고 있는 자를 지체 없이 처단하라는 명령을 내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누구 보고 지체 없이 죽이라고 한 걸까요? 미리 보기에는 중전의 손에 있는 게 검안서로 보입니다. 설마 중전을 죽이라고 하진 않겠죠? 낚이지 맙시다. 이제 그 다음은 누가 될 것 같습니까? 중전 화령이 대비에게 하는 말인데요. 무슨 의미일까요? 이 말은 자꾸 성남을 세자 자리에서 몰아내기 위해 애쓰는 대비에게 이제 그 다음은 없다는 뜻으로 대비가 더 이상 밀어줄 물려받을 왕자가 없다는 반어법으로 들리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태인세자의 독살을 밝힐 증거가 나에게 있으니 진실을 직접 밝히지 않으면 역모 세력에 의해 그 다음 독살 대상은 왕 이호 아니면 대비가 될 것이라고 경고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 역모 세력들이 옹립할 자가 태인세자의 동생 이익현이고 그 자가 바로 권의관이라는 사실까지 대비가 알게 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평소 사패 기질을 보인 대비로 볼 때 폐비 윤씨와 남은 아들 모두 죽였어야 했다며 후회할지도 모르겠네요. 역모의 잔당까지 색출하고 급한 불을 껐다면 이젠 세상에 진실을 밝혀야 할 차례가 올 텐데요. 이호는 계속 은폐해왔고 반대로 중전은 죽음의 진실을 밝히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근데 중전은 독살한 자를 잡았어도 왕실의 치명적이어서 만천하에 밝힐 수가 없습니다. 급기야 독살한 자가 태인세자의 동생 영안대군입니다. 이호와 박경우의 말대로 사실을 계속 들추다간 왕실이 위협받을 수 있어서 중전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태인세자는 물론 세자의 죽음이 억울하지 않게 진실을 파헤치면서 동시에 왕권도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까요? 왕의 자리는 직을 내놓고 대국민 사과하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세력이 없으면 위배되거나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는 자리인데요. 결국 선위. 왕이 지난 일에 책임을 지고 물러난 뒤 세자 성남에게 왕의 자리를 물려주는 게 가장 깔끔해 보입니다. 그런데 왕 이호보다 선위를 더 반대할 사람이 있죠. 바로 대비. 서자인 아들을 왕으로 만들어 놨는데 스스로 내려오게 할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성남이 왕이라니요. 중전의 아들이 왕이 되는 모습은 자존심 때문에 허락할 수 없습니다. 또 지긋지긋한 모함과 계략을 꾸미려고 하겠죠. 하지만 그땐 대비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고편의 중전이 또 어디론가 급히 뛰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이어서 대비가 다 끝났습니다. 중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텍스트만 보면 중전, 넌 끝났어 이렇게 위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목소리와 표정을 보면 평소와 다른 온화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얼굴 같아요. 모든 걸 포기한 패자가 이제야 좀 쉬어도 되겠다는 표정이랄까요? 스스로 음독해 목숨을 버리는 장면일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흉하게 벌받아 죽는 것보다 지은 죄 돌려받듯이 태인세자와 세자를 독살시킨 간수를 마시고 생을 마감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앞서 군관 옷을 입은 자가 피 묻은 칼을 들고 어디론가 가는데요. 다리를 저는 걸 보니 옥사에서 탈출해 직접 누군가를 응징하러 가는 이익현으로 보입니다. 중전은 자기 아들을 죽인 이익현을 끝내 죽이지 않고 남몰래 옥사에 가둬뒀을 것 같아요. 폐비 윤씨가 들어달라는 소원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중전은 이익현을 죽이지 못하겠지만 복수는 복수를 낳기 때문에 피해 복수를 자식들 대까지 물려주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역시 사람은 변하지 않나 봅니다. 라는 이익현의 말이 나오는데요. 기회를 줬는데 배신당했거나 여전히 악한 짓을 하는 사람을 뜻하는 것 같아요. 두 사람으로 압축되는데요. 하나는 영의정 황원형, 또 하나는 대비. 둘 다 기회주의자이자 배신의 아이콘이죠. 저는 영의정이 이익현에게 목숨을 잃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대비가 권의관을 자신에게 바치라고 했던 말이 있기 때문에 딸 몰래 권의관 이익현을 빼내주는 척하다가 죽이려고 하자 이익현이 배신하는 영의정을 직접 응징하고 그러는 과정 속에 이익현도 탈옥 중 죽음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제일 궁금한 건 의성군입니다. 끝까지 어디로 튈지 골칫거리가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중전 화령의 행동으로 볼 때 경쟁하던 모든 왕자들을 품어줬잖아요. 근데 엄밀히 말하자면 왕자들이 못돼서가 아니라 그 엄마들이 문제여서 품어준 건데 의성군은 엄마나 의성군이나 구제불능이라 중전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모르겠습니다. 이 둘만큼은 단호하게 죗값을 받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어둡고 복잡한 이야기 속에서 숨 쉴 틈을 주는 건 성남과 청하죠. 청하가 아픈 모습으로 누워있는 걸 걱정하는 성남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아이를 유산했거나 심장병이 도진 게 아니라 임신 초기에 입덧이 심하고 철분이 부족해 쓰러진 게 아닌가 예상해 봅니다. 한 차례 거센 폭풍이 지나간 후 이들 부부가 아름답게 성장해가는 모습도 그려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단 이 회만 남겨두고 있는 슈룹. 또 다른 반전으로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 것 같아 긴장이 되는데요. 마지막 회까지 함께 시청하시면서 좋은 댓글로 의견들이 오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작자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